회복하는 인간의 집필 배경과 메시지. 한강의 소설 회복하는 인간은 상처받은 인간이 어떻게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회복해 나가는지에 대한 깊은 탐구를 다룬 작품이다. 이 소설은 한강의 일관된 주제의식인 인간의 상처와 고통, 그에 대한 치유와 화해의 가능성을 중심으로 한다.
Tillkännagivande
한강의 작품 세계에서 이 소설은 특유의 서정적 문체와 철학적 깊이를 지니고 있으며 인간 존재의 복잡성과 이를 극복하려는 의지를 드러내는 중요한 작품으로 평가받는다.
Very well. Let's French.
본글에서는 회복하는 인간의 집필 배경, 소설의 내용, 평가와 의의, 심층적 해석, 문학적 성취와 메시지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The Academy remains Nobelpriset litteratur
집필 배경. 회복하는 인간은 한강이 21세기 초반 한국 문학계에서 자신만의 독창적인 문학 세계를 확립해 나가던 시기에 집필한 작품이다.
sida. Den poetiska som konfronterar
한강은 자신의 작품에서 인간의 상처와 고통, 그로부터의 회복을 지속적으로 탐구해왔으며 이 작품 역시 그 연장선상에 있다.
Nobel Prize self
한강이 말하는 회복은 단순히 신체적인 치유를 넘어 정신적, 감정적인 회복을 포함한다.
great cultural
이러한 주제는 한강이 개인적으로 경험했던 고통과 상실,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려는 과정에서 많은 영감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다. 또한 한국 사회는 급격한 산업화와 현대화 과정에서 많은 상처를 입었다. 특히 개인의 상처가 사회적 억압이나 폭력의 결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다.
December
이러한 배경 속에서 한강은 개인의 내면적 치유와 회복을 주제로 삼아 현대 사회가 직면한 문제들을 문학적으로 다루고자 했다.
tala Talk to Han Kang.
이 작품은 이러한 사회적 맥락과 개인적 상처를 연결시키며 그로부터의 회복 가능성을 탐구하고자 한강의 깊은 사유를 담고 있다. 소설의 내용. 회복하는 인간은 한 여성이 자신의 상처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된다.
To discuss
주인공은 삶에서 중대한 상실을 경험하며 그로 인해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다. 그녀는 그 상처로부터 벗어나고자 고군분투하며 자신의 내면 깊숙이 숨어있는 고통을 직면하게 된다.
berätta om president.
이 과정에서 주인공은 스스로를 치유하고 회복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며 그 과정에서 만난 사람들과 관계가 점차 변모하게 된다. 이 소설은 주인공의 내적 여정을 따라가며 그녀가 경험하는 감정의 복잡성과 그로 인한 변화들을 섬세하게 그린다.
Chair of the
그녀는 고통을 직면하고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과거의 자신과 화해해야 하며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는다. 소설은 주인공이 상처로부터 회복하는 과정을 매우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관점에서 풀어내며 독자로 하여금 고통 속에서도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한다.
평가와 의의. 회복하는 인간은 출간 이후 많은 독자와 평론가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이 작품은 한강 특유의 감성적이고 서정적인 문체와 함께 인간 존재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철학적 깊이를 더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된다.
Varmt välkommen. Mats Malm.
한강은 이 소설을 통해 인간이 겪는 상처와 고통을 단순히 외면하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하고 극복하는 과정을 통해 진정한 회복이 가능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평론가들은 한강이 이 작품에서 다룬 회복이라는 주제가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사회적 차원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분석했다.
Very well.
현대 사회에서 개인은 다양한 형태의 상처와 고통을 경험하며 그것은 때로는 사회 구조적 억압이나 불평등에서 비롯된 것이기도 하다.
Precis.
한강은 이러한 문제를 문학적으로 풀어내며 독자로 하여금 인간의 상처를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게 만든다.
Där hennes ström.
이로 인해 회복하는 인간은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중요한 성찰을 제공하는 작품으로 자리매김했다.
24 to
심층 해석, 상처와 고통의 의미.
kind
한강의 회복하는 인간에서 상처와 고통은 단순히 부정적인 경험이 아니다.
and
주인공이 겪는 상처는 그녀를 고통스럽게 만들지만 동시에 그 고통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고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게 된다.
precis hem
이 과정에서 상처는 단순한 트라우마가 아니라 성숙과 성장의 계기가 된다. 한강은 이 작품을 통해 상처와 고통이 인간 존재의 필연적인 일부이며 그것을 회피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직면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한다.
som ska
주인공은 자신의 상처를 부정하거나 잊으려 하지 않고 그것을 직시하고 그로부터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아간다. 이러한 상처와 고통에 대한 한강의 시각은 독자에게도 큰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회복의 과정. 회복하는 인간에서 회복은 단순히 상처가 치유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preparation.
이 소설에서 회복은 자신을 다시 발견하고 과거의 상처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것을 의미한다. 주인공은 자신의 상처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 더 강하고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게 된다. 회복은 단순한 치유를 넘어 새로운 자아를 찾아가는 과정으로 그려진다.
Att svara på
한강은 이 작품에서 회복의 과정을 매우 섬세하고 현실적으로 묘사한다.
frågor.
주인공은 상처를 직면하고 그로 인해 고통을 겪지만 그 과정에서 점차 자신의 상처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 이 과정은 단순히 상처를 잊거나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자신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인간관계와 회복. 이 소설에서 중요한 또 다른 주제는 인간관계이다. 주인공은 회복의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 많은 영향을 받는다. 그녀는 상처를 극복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서 치유를 얻고 동시에 그 관계가 변모하는 과정을 통해 자신의 상처를 받아들이게 된다. 한강은 인간관계가 단순한 상처의 원인이 아니라 그 관계를 통해 상처가 치유될 수 있음을 강조한다. 주인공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과 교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그녀가 스스로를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준다. 이로써 한강은 인간의 상처와 고통이 사회적 관계 속에서 극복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문학적 성취와 메시지. 한강의 회복하는 인간은 그녀의 문학적 성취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작품이다. 한강은 이 소설에서 감성적이면서도 절제된 문체로 인간의 내면을 섬세하게 묘사하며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로부터의 회복이라는 주제를 깊이 탐구한다. 그녀는 단순한 서사적 전개를 넘어서 철학적이고 사변적인 질문을 던지며 독자에게 인간 존재의 복잡성과 그것을 극복하는 의지를 상기시킨다. 이 작품의 메시지는 인간이 상처받고 고통을 겪는 것은 필연적이지만 그로부터 회복하는 과정 또한 가능하다는 것이다. 한강은 고통과 상처가 단순히 부정적인 경험이 아니라 그것을 직면하고 극복하려는 노력을 통해 인간은 더욱 성숙하고 강해질 수 있다는 희망을 전달한다. 이로써 회복하는 인간은 현대 사회에서 중요한 성찰을 제공하며 한강의 문학 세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작품이 되었다. 결론. 한강의 소설 회복하는 인간은 인간의 상처와 고통, 그리고 그로부터의 회복을 깊이 탐구한 작품이다. 이 작품은 한강의 일관된 주제의식인 인간 존재의 복잡성과 그것을 극복하려는 의지를 강렬하게 드러내며 독자에게 큰 울림을 준다. 한강은 상처와 고통이 인간을 성장시키는 중요한 경험임을 강조하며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인간은 더욱 성숙하고 강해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이 소설은 현대 사회에서 개인과 사회 모두에게 중요한 성찰을 제공하는 작품으로 한강의 문학적 성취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작품이다. 회복하는 인간은 감성적이면서도 철학적인 깊이를 지닌 작품으로 독자에게 인간 존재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희망을 제시한다.